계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도 풍부하고 찜부터 프라이, 빵까지 활용도도 무궁무진한데요. 마트에서 계란을 살 때 껍질에 알 수 없는 숫자와 글자들이 잔뜩 쓰여 있는 걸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이 일련번호는 계란의 주민등록번호와 같아서 이 번호만 제대로 읽을 줄 알면 계란의 신선도부터 어떤 환경에서 자란 닭이 낳은 건지까지 모든 정보를 알 수 있답니다. 오늘은 이 계란의 일련번호, 즉 난각번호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2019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모든 계란의 껍질에는 10자리의 일련번호, 즉 난각번호가 의무적으로 표기됩니다. 난각번호의 맨 앞 4자리 숫자는 계란이 산란된 날짜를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 0519라고 찍혀 있다면 그 계란은 5월 19일에 닭이 낳은 것이죠. 이 숫자는 계란의 신선도를 판단하는 가장 직관적인 정보입니다. 산란일자 다음에 5자리, 즉 영문과 숫자가 혼합된 부분은 계란을 생산한 농장의 고유번호입니다. 이 번호는 각 농가에 부여된 일종의 식별 코드인데요. 만약 구매한 계란의 생산자 정보가 궁금하다면 축산물 이력제나 식품안전나라 웹사이트 같은 곳에서 이 고유번호를 입력하면 해당 농장의 이름, 주소 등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과거 살충제 계란 파동과 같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소비자들이 직접 생산 이력을 투명하게 추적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도입된 시스템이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 난각번호의 맨 마지막 한 자리 숫자는 닭이 알을 낳은 사육 환경을 나타냅니다. 이 번호는 닭의 복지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특히 중요한 정보입니다. 숫자가 낮을수록 닭이 더 넓고 자연에 가까운 환경에서 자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1번은 방사 사육 방식을 뜻합니다. 닭들이 축사 밖 목초지나 넓은 운동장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생활하는 방식이에요. 2번은 평사 사육 방식을 의미합니다. 닭들이 케이지 닭장이 아닌 축사 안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생활하는 방식입니다. 바닥에서 흙목욕을 하거나 횃대에 앉는 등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주어집니다. 3번은 개선된 케이지 사육 방식입니다. 기존의 좁은 케이지보다 공간이 좀 더 넓어진 케이지에서 닭들이 생활하는 방식이에요. 아주 제한적이기는 하지만 닭 한 마리당 최소한의 움직임을 위한 공간이 조금 더 확보된 형태입니다. 4번은 기존 케이지 사육 방식입니다. 가장 일반적이고 좁은 케이지에서 닭들이 생활하는 방식입니다. 닭 한 마리당 A4 용지 한 장 정도의 공간에서 거의 움직임 없이 사육되는 환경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처럼 사육 환경 번호를 통해 우리는 동물 복지를 고려한 계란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윤리적 신념에 맞는 소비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.